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캘리장입니다. 네, 저의 호는 송향이고요. 오늘부터 한글서예 궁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쓰는 거는 가로획이에요. 처음에 가로획을 쓸 때는 역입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 약간 반동을 주면서 붓을 곱게 대는 거예요. 이 역입이 있고 없느냐에 따라서 글씨의 힘이 차이가 납니다. 당연히 역입이 있어야 글씨에 힘이 있겠죠. 자, 한번 잘 보실까요? 처음에 붓을 댈 때 곱게 사십오 도로 됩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좀 가늘어졌다가 다시 약간 우측으로 올라가면서 산을 그리듯이 예, 붓을 마감을 짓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반동을 주는 거예요. 여기 반동. 끝은 다시 네, 잘 마감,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. 자, 서예는 시작과 끝이 있어요. 다시 볼까요? 반동을 주는 거예요. 반동. 가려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붓을 갔다가 예, 가는 거죠. 끝은 산 모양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집니다.